네, 그냥 이 길로 쭉 가면 나옵니다.
곤란한 일이 발생한 것 같다?
차키? 아니면 이 안에 둔 거 아닐까요, 아까? 근데 지금 차키는 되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차키가 아니고 뭐야?
그러니까 아니야, 그거는.
와, 와, <laughs> 차키인 줄 알았습니다, 진짜.
아, 이걸 열고.
호명산 2회전 하게 생겼네요. 아, 찾았다. 찾았습니다. 거의 다 왔는데요. 100m만 더 올라가면 정상입니다.